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이 시간에 우리 모두에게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어, 천팔백육십구 년에 어, 아프리카의 한 양치기 소년이 어, 그 호두만한 그 빛나는 돌덩이 하나를 주었습니다. 어, 그래서 그 소년이 그 마을에 그 한 농장 주인에게 그것을 보여주었어요. 그랬더니 농장 주인이 어, 이것을 가격을 얼마를 쳐주기를 원하느냐라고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그 소년이 어, 이 돌멩이의 값어치만큼 쳐주세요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이 농장 주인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양 오백 마리와 그리고 소 열 마리와 그리고 말 한 필을 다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돌멩이 하나를 가졌어요. 그리고는 이 돌멩이를 가지고서 보석상에게 찾아갔어요. 보석상에게 찾아가서 얼마를 주고 팔았냐면은 만 천이백 파운드에 팔았습니다. 어, 만 천이백 파운드, 한 파운드가 어, 지금 가격으로 어, 천구백 원에서 한 이천 원 정도 합니다. 한 천구백 원이라고 얘기했을 때 그때 당시에 환율로 따지면은 백 배예요. 그러면은 지금 돈으로 따지면 얼마냐 하면 이십일억 이천팔백만 원입니다. 어, 돈의 가치를 모르면은, 어, 그 돈이, 어, 그, 그 보물이 얼마인지를 몰라요. 그러나 가치를 있는 사람은, 아는 사람은, 어, 그것에 대한 가치를 매기고, 어, 그것을, 어, 진정한 가치를 수여할 수 있는 겁니다. 나중에 이 돌은 아프리카의 별이라고 불려졌는데요. 팔십삼 점 오 캐럿의 다이아몬드입니다. 그래서 지금으로는 어, 엄청난 금액의, 어, 다이아몬, 다이아몬드로 값으로 환산할 수 없는 그 정도의 금액의, 어, 가치를 가지고 있는 보석입니다. 어, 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치를 아는 사람만이 그것을 끝까지, 어, 소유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어, 천국에 대한 비유 세 가지, 어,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 내용은 밭에 감추어진 보화에 대한 비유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좋은 진주를 찾는 장사꾼에 대한 비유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물고기를 모은 그물에 대한 비유입니다. 어, 이 세 가지의 비유 속에는 여러 가지 의도가, 어, 숨겨져 있습니다. 천국은, 어, 그곳에 갔다 온 사람은 없어요. 한번 가면은 끝이지요. 어, 한번 죽으면 다시 돌아올 수 없습니다. 천국에 대해서 유일하게 알 수 있는 것은 성경이에요.
어, 뭐 천국을 뭐 꿈에서 봤다, 아니면 환상 중에 봤다, 뭐 그렇게 봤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있지만 그것은 극히 일부분입니다. 자세하게 나오고 천국에 대해서 어, 우리가 알 수 있는 유일한 단서는 성경밖에 없습니다. 그 누구도 어, 가고 싶고 그러나 그 누구나 갈 수 없는 곳이 천국이에요. 그러면 천국의 가치는 어느 정도일까요? 오늘의 이 예수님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는 그 비밀을 우리가 함께 깨우쳐 보았으면 합니다. 천국의 가치, 첫 번째로는 천국은 감추어져 있습니다. 어, 천국은 마치 어, 밭에 감추어진 보화를 찾는 것과 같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감추어진 보화를 발견을 하면은 이, 어, 그 보화를 갖고 싶지요. 그러나 이 보화는 어, 아무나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고대 사회에서는 이 보물을 발, 갖게 되면은 어, 이 보물을 어떻게 보관하냐면은 남이 훔쳐갈 것을 걱정을 해서 요즘 같으면은 금고라든가 아니면 은행에 넣어놓으면 되는데 옛날에는 금고나 은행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그것을 어, 가, 그 보관을 하냐면은 내가 아는 장소 땅속이라든가 아니면 내가 아는 은밀한 뭐 굴이라든가 은밀한 장소에 감춰놓습니다. 그게 그래서 그 사람이 그것을 살아생전에 그것을 캐서 그것을 활용을 하면 좋지만 그것을 그곳에 감춰놓고서 죽어버리면 그것은 누구의 것도 아니에요. 그것을 발견한 사람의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어, 땅에서 발견했는데 그 땅 주인이 따로 있어요. 그러면 그 보물은 누구의 것일까요? 땅 주인의 것일까요? 아니면 발견한 사람의 것일까요? 법적으로는 땅 주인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이 주인공은 이 땅이 자기 땅이 아니기 때문에 그 보화를 발견하고서 땅 주인에게 보화를 발견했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은밀하게 자기의 재산을 다 팔았습니다. 그래서 부족하면은 더 빌려서라도 팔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기의 모든 재산을 다 팔아서 그 땅을 샀습니다. 그러면 그 땅 속에 있는 보화는 누구 겁니까? 자신의 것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 어, 보물을 발견하고도 그것을 어, 다른 사람에게 양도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밭주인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사람에게 그것을 알려주게 된다면은 이것은 바보지요. 왜냐하면 어, 그 보화는 자기가 소유해야지 다른 사람에게 줘버리면은 그것은 나와는 상관없는 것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천국은 보화와 같습니다. 아주 소중한 보화, 천국을 발견했다라는 자체, 천국을 알게 됐다라는 자체는 행운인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양도할 수 있을까요? 천국을 포기할 수 있을까요? 다른 사람이 소중하다고 그래서 내가 발견한, 내가 소유하고 있는 이 천국은 포기할 수도 없고 양도할 수도 없는 겁니다. 내 모든 것을 가져서라도 그 천국을 소유하는 사람, 그 사람이 진정한 지혜로운 사람이고 그 사람이 참 어, 행운아인 것입니다. 우리는 천국을 발견했다면 그것을 내 것으로 삼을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천국은 다른 것 모든 것을 포기해서라도 그것을 소유하는 것이 진정한 천국의 가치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그 두 번째 비유는 어, 진주를 구하는 장사의 비유입니다. 고대 사회에서 어, 진주는 지금보다 엄청 귀한 보물입니다. 특히 페르시아의 진주. 어, 페르시아의 진주는 그 페르시아의 그 바닷속에 있는, 깊은 바닷속에 있는 그 진주, 그것을, 어, 그것은 영롱하고 아주 아름다운 빛을 띈다고 그래서 그 페르시아의 진주를 최고의 진주로 쳐줬어요. 그런데 왜 이 진주가 값지고 귀하냐? 생명을 걸고 그곳에 잠수해, 잠수해서 들어가서 그 진주를 꺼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주는 땅에서 아무데나 구해서 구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땅, 이 바닷속에 들어가야지만, 자신이 생명을 걸고 그곳에 들어가야지만 그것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생명의 값어치로서 그 가격이 맺어, 맺혀지는 겁니다. 매겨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진주는 귀할 수밖에 없었어요. 어, 그런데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진주 장사는 어느 정도의 부를 누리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많은 진주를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진주가 어떤 것이 좋은 진주고 어떤 것이 값진 것인가를 알아요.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진주 장사는 자기가 상상하고 있는 최고의 진주가 어떤 것인가에 대한 이미지가 있어요. 아, 이 진주, 이런 진주를 한번 만나봤으면 좋겠다. 내가 최고로 여기는 진주는 아주 영롱한 빛을 띠고 아주 부드럽고 아주 매끈한 그런 진주. 그것을 내가 소유했으면 좋겠다. 그런 진주를 만났으면 좋겠다. 늘 상상하고 있었던 그런 진주가 있었을 겁니다. 그 진주를 알아볼 수 있는 눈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가치를 알아볼 수 있는 그런 감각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극히 값진 진주를 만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같으면 내가 상상하던 그 물건을 만났어요. 그러면 포기할 수 있겠습니까? 집에 가서 눈을 감아도 보이고 잠을 자도 꿈에도 나타나고 그런 그 진주를 내가 포기할 수 있을까? 이 진주 장사는 그걸 소유하지 않으면 행복하지 않는 겁니다. 그걸 소유해야지만 내 것으로 삼아야만 진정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떡합니까? 자신의 가지고 있는 모든 보화와 재산을 다 팔아서 그 진주 하나를 샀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 진주 장사를 보고 바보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아니, 그 진주가 뭐라고? 어? 그걸 소유하기 위해서 세상에 있는 자기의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팔아야 되는가? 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 진주 장사는 진정한 행복을 찾은 겁니다. 그 진주를 소유했기 때문에, 그 가치를 알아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행복한 거예요. 우리는 진정한 행복이란 무엇일까요? 내가 진정 소중하게 여기는 것, 가치 있게 여기는 것, 그것을 소유했을 때 진정한 행복을 누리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진주장사는 진리를 추구하는 사람입니다. 세상에 이미 많은 지식들을 그는 소유했어요. 그래서 많은 지식들과 많은 것들을 이미 가지고 있고 도도 어느 정도 통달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부족한 거예요. 완전하지 않은 거예요. 아직 부족하다고 생각하면서 공허함이 있는데, 그런데 드디어 자신의 모든 지식을 만족시킬 수 있는 진정한 진리를 발견했습니다. 바로 천국의 진리를 발견한 거예요. 드디어 그는 그 천국 영생을 알게 됐을 때 그 영생을 포기할 수 있을까요?
진정한 영생, 오직 유일한 진리, 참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만났다면, 진리이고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신 그 예수님을 만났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포기할 수 없는 겁니다. 모든 것을 지불하고 모든 것을 포기해서라도 그 예수님을 우리가 소유하고 예수님 안에 우리가 거할 때 그는 진정한 행복을 누리고 진정한 행복한 사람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 천국은 하나님이 선택한 자만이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 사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과 같으니, 바다에다가 그물을 쳐놨어요. 그리고 각종 물고기가 그 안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또 한 가지의 선택을 하게 됩니다. 뭐냐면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버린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좋은 것과 못된 것을 선택하는 것은 순전히 어부의 선택이에요. 어부에게 달렸습니다. 어부의 마음에 달려있는 거예요. 어부가 좋다라고 선택하면 그것은 좋은 겁니다. 그러나 어부가 싫다라고 하면 싫어지, 나쁜 거예요. 천국에 가고 못 가고는 누구에게 달렸습니까? 오직 하나님께 달린 거예요. 하나님이 이 사람은 천국행이다라고 하면 천국에 가는 겁니다. 아무리 그 사람의 삶이 우리가 볼 때에 옳지 않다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천국행이다라고 얘기하면 천국행인 거예요. 그러나 이 사람은 천국에 갈 것 같은 사람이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아니다라고 하면 못 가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만이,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함부로 어느 사람을 들어서 저 사람은 천국에 간다, 저 사람은 천국에 못 간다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 없는 겁니다. 그 판단의 기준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러면 좋은 것과 못된 것, 하나님이 선택하고 선택하지 않는 그 기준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기준은 뭘까요? 우리는 좋은 것 하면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좋은 것, 물고기가 좋다. 그러면 예쁘고 건강하고 파닥파닥 잘 뛰고 이런 것을 선택할 수 있어요. 외형적인 거죠. 우리가 보는 것은 외형적인 겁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좋은 것은 거룩한 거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나쁜 것은 부정한 것이다라고 얘기해요. 좋은 것은 거룩한 거예요. 성경에서 좋은 건 거룩한 겁니다. 그건 뭘 얘기하냐면 거룩한 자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냐?
거룩해질 수 있는 방법, 우리가 정결케 되는 방법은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죄가 용서받았을 때 우리는 거룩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죄가 사함받았을 때 우리는 정결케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죄가 씻음받았을 때 우리는 진정한 거룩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교회라는 그물을 많이 쳐놨습니다. 그래서 교회에는 모든 사람들이 들어올 수 있어요. 좋은 사람, 거룩한 사람, 그렇지 않은 사람, 모든 사람들이 다 들어올 수 있는 겁니다. 교회에 들어오는 것을 막을 수는 없어요. 그러나 천국에 가는 것은 거룩한 사람만이 갑니다. 천국에 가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 사함을 받은 사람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아무리 이 교회에 많은 사람들이 들어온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거룩해지지 않으면 그 사람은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선택하시는, 하나님이 선별하시는 그 거룩의 자리, 천국에 들어가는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에 선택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코로나 이후로 교회를 떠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많이 다시 돌아왔어요. 그래서 한국 교회가 그래서 그래도 어, 그동안에 많이 회복되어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돌아오지 않은 사람들이 상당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젊은 사람들, 청년들이 많이 안 돌아왔어요. 한 사십 퍼센트, 삼, 사십 퍼센트가 돌아오지 않았는데 그 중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돌아오지 않는 사람들 중에 어, 돌아오고 싶은 마음이 있느냐라고 물어봤더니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는 돌아갈 마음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대요. 그런데 아직도 사십 퍼센트는 돌아갈 마음이 없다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유튜브를 보면서 예배를 드리고요. 그리고 아예 돌아갈 마음이 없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상당수가 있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보면서 그들이 진정 예수님을 느끼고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을까요? 몸이 멀어지면요, 마음도 멀어지게 돼 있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야 됩니다. 여리고 앞에 서 있던 소경은 자신의 눈은 보이지 않았지만 예수님께 외쳤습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사람들이 제지하면서 방해를 할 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가 더 크게 외쳤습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려 하고 더 크게 외치고 더 주님 앞에 호소하면서 나아가는 사람만이 주님의 은혜를 입는 거예요.
우리는 천국의 비밀을 안 자입니다. 우리가 보화를 발견했다면 그것을 나의 것으로 삼아야 돼요. 진주를 볼 수 있는 그런 가치의 눈이 있다면 모든 것을 팔아서라도 그 진주를 소유해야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야 우리는 거룩해지고 하나님의 선택되어지는 그릇에, 천국, 천국의 그릇에 놓여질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를 닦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한다면 천국을 소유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십시오. 그래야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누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아직 이 땅에는 하나님이 구원하시고자 하는 구원의 그물을 펼쳐놓고 계십니다. 아직 그 그물이 거두어들이지 않았어요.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가 구원해야 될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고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우리 또한 그 선택의 그릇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우리는 늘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참으로 우리가 주님 안에서 늘 구원의 자리에 머물고 또한 많은 영혼들이 주님 앞에 돌아올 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